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구원의 유일한 길이신 예수님에 대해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입니다. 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하나님의 말씀 배경. 이 말씀은 베드로와 요한이 예루살렘 성전 미문 앞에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친 사건 이후에 주어졌습니다. 사람들은 큰 기적을 보고 놀랐고 종교 지도자들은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설교하지 말라고 협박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담대히 선언했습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만 있다고 말입니다. 첫째, 구원의 길은 하나뿐입니다. 세상은 구원에 이르는 길이 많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구원은 선행이나 노력으로 얻어지지 않습니다. 오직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을 때만 우리는 죄에서 자유함을 얻습니다. 둘째, 예수님의 이름은 능력의 이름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행한 기적은 그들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치유와 회복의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죄를 용서하고 새 생명을 주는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이름을 믿을 때 하나님 나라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나타납니다. 셋째, 구원의 소식은 모든 사람에게 전해져야 합니다. 베드로는 단순히 기적을 행한 것이 아니라 그 기회를 통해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구원은 유대인뿐 아니라 모든 민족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이 구원의 소식을 세상에 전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복음의 증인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정리하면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 그분의 이름만이 생명과 구원의 길이다. 그리고 이 복음은 모든 사람에게 전해져야 한다. 오늘 하루 이렇게 살아보세요. 아침에 눈을 뜰 때 주님, 구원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사람들과 대화할 때 예수님의 이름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감사와 사랑으로 전해보세요. 하루의 끝에는 구원의 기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찬양으로 마무리해보세요. 마무리하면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 그분의 이름만이 생명과 구원의 길이다. 그리고 이 복음은 모든 사람에게 전해져야 한다. 오늘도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름 안에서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그 복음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름 안에서 경험한 구원의 이야기나 기도 제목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을 구원으로 붙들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감사합니다.